우리가 오늘 가는 곳은 단풍놀이를 하러 가는데 이름은 화.
화장실.
아, 진짜.
<laughs>
화, 담, 숲.
밤, 수,
응. 뭐라고 이름이?
화장실.
맞아.
음, 그냥 배터리가 없다고.
벌써?
아,
머리 위에 안전바는 천천히 내려주세요. 네, 노란색 발자국까지 와주세요.
문 열리면 노란 선 따라 앞으로 쭉 이동해주세요.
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아,
노란색 <clears throat> 바닥에 노란 선 따라 이동해주세요. 뒤에 자리 확인해주시고 지금 앉아주세요.
여기 서 있어, 라임아.
머리 위에 안전바는 천천히 내려주세요. 앞에 노란색 발자국까지 와주세요. 앞에 노란색 발자국까지 와주세요.
발자국. 라임아, 뒤에 봐봐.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바닥에 노란 선 따라 앞으로 이동해주세요.
의자 오지? 여기 앉으면 돼.
뒤에 자리 확인해주시고 지금 앉아주세요. 지금 뒤로 오셔서 앉아주세요. 머리 위에 안전바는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야.
안전바 직접 내려주세요. 앞에 노란색 발자국까지 와주세요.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바닥에 노란 선 따라.
이야. <laughs> 이야, 라임아 발 들어봐. 이야.
신발 벗겨질 것 같아.
<laughs> 괜찮아.
신발 여기 벗겨지면
벗겨지면 안 되지. 안 벗, 안 벗겨져. <gasps> 우와, 라임아.
안 벗겨져?
그럼, 라임이 운동화 신고 있는데 왜 벗겨져? 우와, 라임아 너무 멋지다, 그치?
핸드폰 떨어진다.
핸드폰 떨어진대, 할아버지.
괜찮아, 여기에서 줄 수 있잖아.
못 주워.
예, 어때? 재밌지? <laughs>
하나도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섭지?
소리 안 나.
<laughs> 소리 안 나지? 조용하지? 우와, 멋지다. 라임아, 이렇게 이걸 타고서 걸어가지 않아도 쉽게 갈 수 있는 거야. 어때?
저 사람들은 그냥 걸어가는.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우리 저기 산 위로. 어때?
아, 부딪힌다.
이게 정지대인데 정지되면 여기
안 부딪혀.
안 부딪혀.
공중에 매달려 있어야 돼.
어, 여기, 여기에서 진짜 신발 떨어지면 안 돼.
그렇지.
응. 여기에서도 안 돼.
그렇지.
왠지 알아?
왜?
여기 떨어지면.
나무가 발에 걸리겠다.
오. <laughs>
어.
발 안 걸리게 다리 든 거야?
응.
괜찮아. <laughs> 멋지다. 그치, 라임아? 어, 따뜻하다.
따뜻해.
햇살이 여기 있으니까 따뜻해. 그치?
응. 우리가
이야.
뭐야, 아무것도 안 보이겠는데?
음.
벌써 나왔네?
응.
이제 시작했다.
여기 먼저 타.
음,
출발합니다.
여기 봐봐.
보시면 열리지라는 글씨 보이실 텐데요.
이 모노레일은 이끼원, 철쭉 진달래길, 자작나무 숲을 지나 약 오 분 후 이 번 승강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웃어야지.
봄에는 수선화, 여름에는 보라색 맥문동과 다양한 비비추꽃들을 감상하실 수 있으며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 아줌마 먼저 레이레이
응, 내리자.
문이 열립니다.
할머니,
라임아, 이거 봐봐. 진짜 커, 새.
할아버지랑 같이 놀 거야.
라임아, 여기 또 있다, 새 위에. 이 새 이름은 뭐야? 저기 새 이름 써있던데. 라임아, 여긴 소나무 정원이라 소나무가 엄청 많지? 매웅매웅해? 응? 매웅매웅해? 매웅매웅해?
완전히 바닥에 있어.
동전이 바닥에 있어? 그러네.
그러니까 엄청 많네.
행운이 왔으면 좋겠으면 저기다가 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으면 저기다 던지고 그런 거였나 봐.
동전 있어? 동전. 이 불우이웃 돕기에
아, 그래?
무더기로 내려오네.
나도 던지고
라임 던지고 싶어?
동전이 없어요.
동전이 없어요.
이거 다 자연적으로 꼬여 있는 거래. 신기하지, 라임아? 어찌 이렇게 꼬였지? 라임아, 이렇게 꼬여, 꼬였을 때 생각나는 노래 없어?
몰라.
있잖아.
얘도 봐, 이렇게.
<laughs> 맞아, 맞아. 에이, 귀여워.
이거 뭐야?
아, 예쁘다. 여기 보세요. 손 흔들어 주세요. <laughs> 동영상이에요.
책갈피에다 놓고 나 미술 시간에 이런 거 필요해.
아, 예쁘다. <laughs>
이건 꼭 사랑의 열매가.
너무 예쁜데 이 보라색? 이런 보라색 꽃 처음 보네.
여긴 지폐가 있어야지 되네.
응?
지폐가 있어야 돼. 음료수 빼는 데가.
카드 안 돼? 오. 어메. 김라임 좋아하네. 어메, 왜, 왜?
배처럼 끼워. 꼭 불어봐. 배처럼 저기 앞으로. 우와, 와.
우와. 야, 됐다. 이쁘다. 꽃 이름 뭐지?
몰라.
이름 특이한데, 라임아. 유치원에서, 어, 계란 후라이 꽃.
계란 후라이 꽃.
유치원에서, 어, 그래, 개망초.
개망.
오, 개망초도 알아?
맞아, 맞아. 개망초였어. 바로 그거야.
아, 머리카락에 물 젖었어.
말라, 괜찮아.
머리카락에 물 들어갔어?
<laughs> 옳지, 옳지. 아, 아. 음.
눈으로만 설탕하고.
우와, 저기 하트 봐봐, 라임아. 보라색 하트.
사람이 없었는데 저 사람은 뭐야?
모습이래. 멋지다.
들어와가지고 가정 들어왔나?
더 숙여. 까꿍. 아이, 귀여워. 라임아, 화담숲 구경하니까 어땠어? 대답을 해줘야지.
좋았어.
좋았어? 뭐가 제일 좋았어?
엉청청청.
응?
엉청청청.
어?
엉청청청.
엄청 청청이 뭐야?
엄청.
엄청 엄청 좋았다고?
둘 다 국물도 먹고 싶고 오뎅도 먹고 싶어.
우유. 엄마 봐봐.
아니.
이거 이거
아.